에버노트 사용설명서는 에버노트에 관심은 있으나 정작 어떻게 사용하고 활용하는지 어려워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천십삼 년에 집필한 책입니다. 이후 전체적인 내용이 업그레이드해서 이천십팔 년 개정판으로 다시 출간했습니다. 에버노트를 막 시작한 분들이 쉽게 따라하도록 기본적인 사용 방법부터 노트 관리, 어떻게 활용하는지 자세하게 소개합니다. 에버노트는 무척 간단하고 쉬운 메모 앱이지만 메모 습관을 가지기까지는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. 사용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중도 포기하는 분들에게 끝까지 가도록 도와주는 책입니다. 에버노트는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이어주는 공간입니다. 에버노트를 사용하는 동안 어떻게 일을 해왔는지 볼 수 있으며 에버노트에 무엇을 작업해야 미래가 달라질 수 있는지 알기 때문에 지금 어떤 것을 저장하는지에 따라 미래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아무리 유용한 정보가 있더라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면 무용지물입니다. 에버노트는 필요한 자료를 수집하고 관리하는 최적의 방법을 스스로 터득하도록 도와줍니다. 또한 이렇게 기록해 놓은 자료를 필요할 때 언제든지 검색을 통해 꺼내 쓸 수 있게 도와줍니다. 에버노트와의 인연도 십 년이 지났습니다. 십 년 동안 사용하면서 가장 큰 변화를 얻은 것은 열 권의 책 집필을 도왔다는 겁니다. 에버노트 사용은 곧 나 자신의 성장과 발전을 도왔습니다. 이 책과 함께하는 모든 분들에게도 멋진 인연으로 성장하기를 기원합니다. 홍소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